네. 네, 공연 중에 이 플래시를 터뜨리게 되면은 이제 아무래도 영상하는 과정에서 조금 그랬으니까 클래스 그 터뜨리는 거 좀 부탁 좀 드릴게요. 우리 잠깐 글로 와보세요. 잠깐 오세요. 우리 클라썸. 잠깐만요. 옷 벗고 오세요. 옷 좀 춥더라도 클라썸 육 인조 잠깐 오세요. 클라썸 잠깐만 오세요. 일로 오세요. 지금 포토타임 가실 때 지금, 지금 라이트를 트시면 될 것 같아요. 포토 좀 일로, 일로 포토타임 할게요. 자, 포즈 한번 부탁하면은 우리 클라썸 홍보 좀 해주세요. 육 인조 걸그룹. 클라썸 포즈. 자, 사진 부탁드릴게요. 지금, 지금은 터트려도 됩니다. 공연 중에는 좀, 지금 막 터트려주세요. 홍보 좀 해주시고 더 섹시한 포즈 한번 해주시고요. 여러 가지, 네. 어, 네, 잘하셨어요. 한 분 어디 갔어요? 원래 육 인조 아니에요? 아, 그렇구나. 아쉽다. 네, 잘하셨어요. 이제 앞으로 우리 육 인조 걸그룹 클라썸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이제 노페이 부르지 말고 꼭 페이 줘서 <laughs> 섭외 좀 많이 좀 부탁드릴게요. 수고하셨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제이씨 일로 오세요. 춥죠? 우리 제이씨도 걸그룹 원래 하셨다고 마이크 이렇게 딱 드려도 네.
해봤습니다. 지금은 아닙니다. 해봤습니다. 네.
어, 어떻게 클라썸 어때요? 보니까 상큼하고 발랄하고 신촌이 지금 날씨가 지금 영하인데도 불구하고 클라썸 육 인조 걸그룹이 딱 보여주니까 훈훈하고 따뜻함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.
아, 너무 상큼하네요. 상큼하고 발랄하고 깜찍하고. 네. 네. 음, 그러네요.
맞죠?
네, 따뜻합니다.
어, 좀 어때요? 걸그룹 생각나죠?
<laughs> 네, 그러네요.
<laughs> 알겠습니다. 이제 이어서 또 여러분들 이제 준비가 되었는데 이번엔 오 인조 걸그룹이 준비하고 있습니다.
어, 기대됩니다.
네, 지금은 이제 클라썸 육 인조 걸그룹 만나왔고요.
네.
이어서 오 인조 걸그룹 오버스텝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
어,
준비되셨습니까?
어, 빨간색 예쁘네요.
음, 모시겠습니다. 오버스탭 오 인조 걸그룹.
있어요, 아직.